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콩나물입니다. 네, 오늘 또 이쁜 아이들 이제 좀 또 많이 데리고 왔습니다. 많이 데리고 왔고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뭐 그동안에 잘 쉬셨죠? 저도 잘 쉬었습니다. <laughs> 예, 요 아이는 정말 때때 잘 묵은 블루드래곤입니다. 정말 반듯하게 잘생겼습니다. 예, 딱 모여가지고요. 예, 묵음이 그냥 끝내주죠. 가격이 진짜 착해졌어요. 이 아이가 이렇게 착해지나? 요새 다육이 시작하시는 분들은 참 좋으시겠어요. 가격이 너무 착한 아이들이 많아서 예전 같으면 뭐 가격이 꽤나 그저 나갔을 텐데 요새는 가격도 얘기할 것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블루드래곤 5,000원입니다. 군생이 있습니다. 자연군생이고요. 8,000원입니다. 자연군생입니다. 예. 이거 지금 좁은 데 진짜 끼어 있죠. 그래서 좀 넓은 데로 가야 될 것 같고요. 자연군생이니까 뿌리 저기 엉덩이까지 틀면은 분리됩니다. 각자 놀아요. 그러니까 그 부분 끝까지는 안 틀어도 되고요. 여기 농장 흙은 그렇게 바짝 안 털어도 되는 흙입니다. 걱정 마시고, 예, 대충 털어서 심으시면 되겠습니다. 예, 군생은 8,000원입니다. 네, 와우, 얘도 진짜 잘생겼죠? 예, 약간 변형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제이드스타입니다. 예, 갓 나온 아이는 아닙니다. 예, 옆에 밭에서 상추 얻었어요. 상추. 제이드스타 소개하다가 오셔가지고, 예, 6,000원입니다. 아우, 이 진짜 요 안에 딱 모인 거 아시죠? 그리고 붉게 물드는 제이드스타, 예, 묵둥이 여러분들 데리고 오면은 완전히 바로 데려가시잖아요. 예, 그렇게 키우실 수 있습니다. 떡잎부터 알아보는, 예, 정말 잘생기고 잘 나온 아이예요. 예, 제이드스타 사이즈 좋습니다. 한 12, 1, 2cm 되겠는데요. 예, 넓은 데 심어 놓으면 짱입니다. 세트로 이렇게 데려가면 되겠네, 그죠? 네, 그리고 이거 챌린저 스토리인데, 와, 진짜 요거는요, 쌩얼이 철화가 되기도 하고요. 철화가 쌩얼이 되기도 하고 하는 아이예요. 그래서 챌린저 스토리는 쌩얼이 있는 아이, 철화 같이 있는 아이를 데리고 왔습니다. 사이즈도 좋습니다. 예, 뭐 이렇게 조그만하게 있는 아이도 아니고요. 예, 건강하게 이게 이렇게 녹빛 돌게 해놓은 거는 물을 잘 빨아들였다는 증거이기도 하고요. 건강하게 보이죠. 예, 9cm 분에 꽉 차 있습니다. 챌린저 스토리 8,000원입니다. 예, 요렇게 한번 키워, 어이구, 안되겠다. 예, 간습하네요. 예, 색깔도 물도 너무 이쁘게 될 겁니다. 아우, 만족 만족 대만족입니다.
네, 환엽 블랙밍크입니다. 오, 사이즈 너무 좋습니다. 이제 요 아이는 물이 좀 더 들었네요. 야, 요렇게 약간 0.5cm 밑에 있다고 물이 덜 들고, 예, 약간 위에 있다고 물이 더 들고, 야, 진짜 그렇게 차이가 납니다. 여러분들 집에도 그래서 자리를 한 번씩 이동해 주면 좋죠. 환엽 블랙밍크 8,000원입니다. 예, 아유, 이뻐요, 이뻐요. 네, 환엽스텔라. 아우, 분갈이를 못 해줬네요. 예, 완전 환엽이에요. 분갈이를 이따가 오후에 실방할 때 한번, 예, 딱 심어 봐야 되겠습니다. 10,000원입니다. 와, 진짜 넓습니다. 너무너무 잘생겼습니다. 예, 아우, 짱입니다. 네, 미유미유입니다. 중품, 중대품 가는 사이즈입니다. 예, 색깔이 이렇게 멋져졌습니다. 아우, 이제 내일이면 택배가 출발합니다. 예, 오늘까지 연휴가 마지막 연휴인데 마음껏 즐기시고요. 예, 예, 떠나는데 요 아이 이제 손도 끝도 까맣게 되고 있죠. 빨갛게 되면서 까맣게 되는 미유미유입니다. 12,000원입니다. 오, 진짜 멋집니다. 예, 사이즈 너무 좋고요. 아우, 어떻게 해야 되지? 예, 아우, 이쁩니다. 예. 네, 클라시코 얘는 장례를 보고 사야 됩니다. 어떻게 되냐? 이렇게 뒷면이 이렇게 됩니다. 각을 딱 세우고 중간 중심 부부에 각을 딱 세우고 뒷부터 물이 잔뜩 들면서 앞에 라인을 딱 그리면서 안으로 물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예, 그래서 요게 대화금 그쪽 아이하고 조금 친한 것 같습니다. 그쪽 친구들에서 나온 듯한 그런 느낌인데요. 예, 이제 이게 지금 물들기 이제 시작하잖아요. 예, 며칠만 더 들면은, 예, 환상입니다. 저분 짜고 이분 짜고 이렇게 차이가 나네요. 네, 클라시코 6,000원입니다. 클라시코. 예, 얘도 대품 되면은 가격이 꽤나 나가는 친구입니다. 그렇죠. 이렇게 되는 거죠. 루돌프가. 지나가면서 보니까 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루돌프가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물이 듭니다. 묵둥이 아이니까 물이 이제 바짝 안으로 들어갑니다. 예, 목대를 보시면, 목대를 보자. 아이고, 분갈이를 해줘야 되구나. 예, 뿌리, 이게 목이 말라가지고 뿌리가, 공중 뿌리가 나왔네요. 예, 건강하죠? 예. 아우, 루돌프 진짜 너무 이쁩니다. 8,000원입니다. 네, 데비철화입니다. 생을 하고 같이 있는데 이 보라보라가 너무 사람을 매혹시키네요. 예, 색깔이 전부터 이렇게 진하게 물이 들어 있었는데 계속 이제 더 진해질 거죠. 선명해지게 또롱또롱해졌죠. 가격도 착합니다. 데비철화 10,000원입니다. 예. 아우, 제가요 이렇게 계절이 되면 마음이 설렙니다. 얼마나 <laughs> 슬레 슬레 슬레요. 네, 티볼리입니다. 티볼리가 색깔이 이제 이렇게 불고스름하게 물이 들면서 각이 딱딱 져가면서 아이들이 잘 크고 있죠. 사이즈가 완전히 예, 대박입니다. 예, 이거는 12cm 아니고 15cm 분에는 가야 될 것 같은데 분갈이 해놨더니 아이들이 더 넓게 번지고 있죠. 퍼지고 있죠. 예, 물을 안 줘서 물이 고픈데 물을 더 주면 완전히 예, 6,000원짜리 분에다가 식재를 해놨더니 너무 이쁘죠. 이 색감이 너무 밝고 깨끗하지 않습니까? 아이, 가성비가 진짜 좋네요. 이 화분이. 예, 티볼리도 예, 갈수록 더 멋져집니다. 이 좁은 데 있어 가지고 미안합니다. 티볼리야. 예. 예, 부엔디아금입니다. 물이 핑크핑크하게 드는 멋진 아이인데요. 지금 예, 물이 들었다가 빠졌다가 들었다가 빠졌다가 큰다고. 예, 큰다고. 이 목대 보이시나요? 예, 이 하나가 뭐 한 2만원 정도 합니다. 예, 요렇게 또 분지돼 갖고 예, 3두를 이루고 있습니다. 가격은 3만원입니다. 부엔디아금 고급지죠. 와우, 저번에 어느 농장에 가서 봤더니 너무 멋지더라고요. 오래된 아이. 예, 대단하더라고요. 얘도 예, 그렇게 됩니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크림티입니다. 중대품으로 가고 있습니다. 예, 사이즈 큽니다. 사이즈 크고 좋고요. 묵어가지고 그냥 핑크핑크가 있고요. 입장도 두껍습니다. 이렇게 두꺼운 아이들 키우기 좋습니다. 초보분들은. 그리고 일반 분들도 입장이 얇은 아이보다 두꺼운 아이가 키우기가 훨씬 수월하죠. 예, 가격이 10,000원밖에 안 해요. 예, 1두에 10,000원, 2두에 14,000원이면 2두 한번 봅시다. 예, 2두는 또 이렇게 또 이쁩니다. 가족은 혼자 있는 건 혼자는 외로워. 둘이 같이. 예, 아우, 너무 영롱하죠. 묵둥이 묵중에 묵둥이입니다. 크림티. 예, 요거 예, 1두, 2두, 예, 10,000원, 14,000 요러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칸텔라리아를 예, 소개하는데요. 요것도 묵었습니다. 여름 내내 묵어서 살이 쪘다 빠졌다. 지금 물이 엄청 고프네요. 그래서 물이 너무 이쁘게 잘 들었습니다. 묵둥이고요. 예, 또 대품으로 예, 가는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잘 생겼습니다. 칸텔라리아. 어우, 손도 보세요. 예. 예. 얘가 다른 데에도 있지 싶은데 또 찾아봐야 되겠습니다. 흩어나는 것 같습니다. 흐트려 놓은 것 같아요. 어디 있는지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제가요, 이 아이를 분갈이를 해서 이렇게 여름 내내, 예, 금이 여름도 잘 크고 하더라고요. 이게 철한데 이게 풀렸어요. 너무 이쁜 거예요. 철한데 너무 풀려가지고 이쁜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요렇게 딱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내가 이뻐가지고 야, 너 진짜 사랑스럽다 하는데 친구들은 이렇게 잘 이렇게 또 있죠. 예, 금을 잘, 예, 만들어내고, 예, 있습니다. 예, 누군지, 예, 아시나요? 마리아 금철화입니다. 예, 많이들 나오기도 하지만 요거 한번 봅시다. 예, 생을 딱 있고 철화가 쪼롬이 있네요. 예, 이 전체적으로 너무, 예, 금도 잘 들었고요. 조금 들어있는 그런 금은 아닙니다. 예, 와, 많이 있는 애들 중에 선별을 해가지고 제가 딱, 예, 엄선을 해서, 그래서 이게 금이 핑크핑크 저 아이처럼 물이 이렇게 드니까 너무 이게 얘는 저 친구들보다 몸집이 좀 작으니까 물이 빨리 드나 봐요. 너무 이뻐요. 진짜. <laughs> 예, 마리아 금철화입니다. 가격은 15,000원이네요. 네. 아우, 제가요, 요렇게 색깔 낸다고 기다리고 기다렸습니다. 기다리고 기다려서 요렇게 이뻐졌습니다. 예, 누군지 아시죠? 비욘세 무지개금인데요. 외두는 8,000원이고요. 예, 군생은 15,000원입니다. 아, 예, 요렇게 만든다고 제가 얘를 먹었습니다. 예. 아, 색깔도 이렇게 선명하게 나와야 되고요. 물이 고파서 물 주면은 아이들이 얼굴은 커집니다. 예, 묵둥이라서요. 목대를 한번 볼까요? 예, 목대가 깨끗하고 좋습니다. 네, 또 똑같습니다. 예, 예, 적심 한 표가 있는데 뭐 요거는 안으로 딱 심어 주시든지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얼굴 물 주고 얼굴이 커지면 가려지기도 합니다. 색감이 진짜 진하게 물이 들었네요. 예, 비욘세 무지개 금입니다. 네, 아이들이 무럭무럭 잘 크고 있고 우리 마음도 무럭무럭 잘 크고 있고 콩나물도 살면서, 예, 인생의 숙제를 하나하나씩 날마다, 예, 학교에서 선생님이 내주는 숙제를 하나씩 하나씩 하는 기분입니다. 예, 그러다 보면, 예, 뒤돌아보면, 아, 잘 살아냈구나, 하루하루 잘 살아냈구나, 나를 칭찬하게 되겠죠.
예, 여러분들도 오늘까지 푹 잘 쉬시고요. 내일부터 출발. 저는 예, 오늘 또 출발. 예, 계속 나갑니다. 오늘은 제가 있습니다. 오시면 착한 가격에 예, 친절하게 여러분들한테 다육이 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 오후에 실방할 예정입니다. 네, 예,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콩나물이었습니다. 뿅.